태풍의 오른쪽 반경에 놓였던 포항과 경주를 비롯한 경북 동해안에도 피해가 이어졌습니다. 지난해 태풍 힌남노로 큰 피해를 당한 주민들은 긴급 대피 명령이 내려지면서 다시 한번 악몽을 떠올렸습니다. 계속해서 정석헌 기자입니다.
경주의 한 마을 진입로가 물에 잠기고 흙탕물이 다리를 집어삼킬 듯 거세게 흘러갑니다. 거센 물살을 견디지 못한 인근 도로는 한 차선이 완전히 뜯겨져 나갔습니다. 지난해 태풍 힌남노 때 응급 복구한 덕동천 제방 일부가 유실되면서 물이 들이닥친 겁니다. 왕산마을 주민 40명이 왕산초등학교로 긴급 대피했고 농경지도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.
힌남노 태풍으로 인해 가지고 마을이 전체적으로 침수되었는데 아직 공사 복구도 다 하기 전에 이렇게 또 원래 또 태풍 카눈이 와가지고 마을 주민들이 지금 학교에 다 전원 대피해 있는 상태고요.
또 문무대왕면 원당 세월교와 용동천 인근 도로도 유실돼 교통이 통제되고 있습니다. 집중호우가 쏟아진 강동면 왕신저수지 등 세 곳은 만수위가 임박하면서 하류 주민 180여 명이 긴급 대피하기도 했습니다. 포항에도 시간당 20mm가 넘는 장대비가 내리면서 피해가 잇따랐습니다. 지난해 태풍 힌남노로 전체 가구의 80% 이상이 침수 피해를 입었던 대송면 제내리를 비롯한 3개 마을 주민 123명은 하천 범람 우려로 긴급 대피했습니다. 비가 잦아들면서 주민들은 힌남노 때 악몽을 다시 한번 떠올리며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.
힌남노 태풍으로 인해서 많은 이재민들이 발생했는데 지금 1년도 되기 전에 지금 또 이 카눈 태풍으로 인해서 어제 오전 10시부터 지금 현재 24시간 계속 대피하는 상황인데, 예, 너무 힘들다. 하루 이틀도 아니고.
또 한때 대피한 시민만 1000여 가구에 1,400여 명이나 됐고 도로 28곳이 침수되거나 파손된 것을 비롯해 7곳은 사면 유실과 낙석, 토사 유실 등의 피해를 입었습니다. 이 밖에 강풍에 쓰러진 위험목과 가로수가 22건, 간판 등 낙하물도 14건이나 됐습니다. TBC 정석헌입니다.